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화가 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인물이 있어요. 바로 오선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직장에서 선배라는 이유로 신입사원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 자기 권위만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책임지지 않는 사람 말이에요. 안타깝게도 우리 국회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왜 많은 사람들이 나경원 의원에게 분노하고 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 문화의 문제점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부 권위의식으로 똘똘 뭉친 오선의 오만함. 초선 의원을 무시하는 고압적 태도. 최근 나경원 의원이 조국 혁신당 박은정 초선 의원에게 보인 태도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선이라는 경력을 앞세워 마치 상급자가 하급자를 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여러분, 국회의원은 몇 선이든 상관없이 국민의 대표입니다. 선수 차이가 있다고 해서 권위를 내세울 자리가 아니에요. 하지만 나경원 의원은 마치 자신이 특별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이런 행태는 단순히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치권에 만연한 서열주의, 권위주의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국민들이 선출한 대표자라면 겸손해야 하는 게 당연한데 오히려 그 권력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깔보는 모습은 정말 보기 불편하죠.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기득권 의식. 더 문제는 이런 태도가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경원 의원의 지난 행보들을 보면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공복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이익과 권력 유지에만 관심이 있어 보여요. 국회의원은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국민의 뜻을 대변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정작 국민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이 정말 우리를 위해 일하고 있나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 부 법을 어기고도 당당한 모습. 이천십구 년 패스트트랙 사태, 국회에서 빠루를 든 사람들. 이천십구 년으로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선거법 개정과 공수처 설치를 둘러싸고 여야가 극한 대립을 벌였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경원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를 비롯한 의원들이 국회 의안과를 물리적으로 점거한 거예요. 그것도 쇠지렛대 일명 빠루까지 동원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법을 만드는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법을 어기면서 물리력을 행사한 겁니다. 이게 정상인가요? 당시 상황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느꼈을 감정이 뭘까요? 저 사람들이 정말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사람들인가 하는 절망감이었을 거예요. 육 년째 끝나지 않는 재판, 피고인이 법사위 간사. 더 기가 막힌 건 이 사건으로 인한 재판이 벌써 육 년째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 심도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나경원 의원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야당 간사직을 맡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법원에서 재판받는 사람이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자리에 앉아있다는 게 말이 되나요? 재판 지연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더 많은 기일 변경을 했다며 상대방 탓만 하고 있어요. 자신의 책임은 전혀 인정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국민들 입장에서는 빠른 재판을 통해 책임을 명확히 하는 게 우선인데 정작 당사자는 변명과 핑계만 늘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부 막말과 망언의 끝없는 행진. 달창 발언, 무지의 극치인가, 의도적 비하인가. 이천십칠 년 나경원 의원은 선거 유세 중에 달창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가 여성을 비하하는 의미로 쓰인다는 걸 모를 리 없는데 말이죠. 논란이 터지자 어떻게 해명했는지 아세요? 달빛 창문의 줄임말인 줄 알았다고 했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오선 국회의원이, 그것도 여성인 국회의원이 이런 변명을 한다는 게 정말 어이없어요. 정말 몰랐다면 그것 자체가 문제고 알고 있었다면 더 큰 문제죠. 공인이라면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특히 차별적이거나 비하적인 표현에 대해서는 더욱 조심해야 하고요. 우리 일본 발언, 어느 나라 국회의원인가? 이천십구 년에는 또 다른 망언이 나왔습니다. 국회 회의 중에 우리 일본이 라는 표현을 사용한 거예요. 한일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민감한 시점에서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일본을 우리라고 표현한 겁니다. 이게 단순한 실수일까요? 말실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명확한 표현이었어요. 무의식 중에 나온 말이라면 더욱 문제가 크죠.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사부, 비서 폭언과 냉면 셀카, 국민 정서와의 완전한 괴리. 청소년에게 폭언한 비서, 그리고 피해자를 고소한 나경원. 이천십팔 년 나경원 의원의 전 비서가 중학생에게 폭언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실제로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런데 나경원 의원의 대응이 가관이었습니다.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피해 학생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거예요. 자신의 비서가 잘못했는데 피해자를 고소한다고요? 이게 국민의 대표라는 사람이 할 행동인가요? 이런 행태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느꼈을 감정이 뭘까요? 저 사람은 정말 국민을 뭘로 보는 거지? 하는 분노였을 거예요. 논란 당일 올린 냉면 셀카 타이밍의 극악함. 더 기가 막힌 건 논란이 터진 바로 그날 나경원 의원이 냉면 먹는 셀카를 에스엔에스에 올린 겁니다.
의원실에서는 미리 작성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황을 봐가면서 올렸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청소년이 폭언을 당해서 상처받고 있는 상황에서 냉면 먹는 사진을 올리는 감각이 정상인가요? 국민들의 정서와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오 부 사학재단 체납 논란, 사익 챙기기는 철저하게. 홍신학원의 수십억 원 체납. 이천이십사 년에는 나경원 의원의 부친이 이사장으로 있던 사학법인 홍신학원의 법정부담금 체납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체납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수십억 원이에요. 이건 단순한 실수나 깜빡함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 교육기관을 운영하면서 법정 부담금을 제대로 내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데 나경원 의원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위법은 아니다. 책임 회피의 전형. 체납 논란에 대한 나 의원 측의 해명은 위법은 아니다. 물타기다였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해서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특히 국회의원이라는 공직자의 가족이 운영하는 기관이라면 더욱 모범을 보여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진심 어린 사과나 반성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문제없다는 식으로 일관했죠. 이런 태도가 국민들의 분노를 더욱 키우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육 부 극우 이미지와 드럼통 논란. 이천이십오 년 드럼통 사진, 무엇을 노린 건가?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또 다른 논란이 터졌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드럼통 안에 들어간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예요. 이 이미지가 왜 문제인지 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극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는 상징과 유사하다는 지적이 나왔거든요. 의도가 무엇이었든 공인이 사용하는 이미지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민감한 상징이나 이미지라면 더욱 그렇고요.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발. 결국 더불어민주당은 이 사건으로 나경원 의원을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정치적 대립이 있더라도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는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국민들을 하나로 통합해야 할 국회의원이 오히려 분열을 조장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칠 부 정치적 계산만 있고 진정성은 없다. 당대표 경선과 출산율 대책. 이천이십삼 년 당대표 경선을 앞두고 나경원 의원은 출산율 대책으로 대출 탕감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책은 여권 내부에서도 인기 영합적이라는 비판을 받았어요. 정말 국민을 위한 정책이었을까요? 아니면 당대표가 되기 위한 정치적 계산이었을까요? 여론 반발이 심해지자 결국 경선 불출마를 선언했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진정성이 없다고 느꼈을 거예요. 국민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한 도구로 활용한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언제나 자기 중심적인 정치. 나경원 의원의 정치 행보를 쭉 살펴보면 하나의 패턴이 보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에요. 이익이 될 것 같으면 적극적으로 나서고 손해가 될 것 같으면 슬그머니 빠지는 모습을 반복해왔어요. 국민이나 당을 위한 희생이나 헌신보다는 자신의 정치적 생명 연장에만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팔 부 왜 이런 사람이 계속 국회의원일까? 기득권 카르텔의 문제. 나경원 의원 개인의 문제도 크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나라 정치 시스템에 있다고 봐야 해요. 한번 국회의원이 되면 기득권을 이용해서 계속 재선되는 구조, 정당 공천에서 친분이나 파벌 논리가 작동하는 시스템 등이 이런 문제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국민들이 아무리 비판해도 정작 선거에서는 당선되는 게 현실이니까요. 이게 우리나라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입니다. 책임지지 않는 정치 문화. 또 다른 문제는 책임지지 않는 정치 문화예요. 문제가 생기면 항상 다른 사람 탓을 하고 진정한 사과나 반성은 찾아보기 어려워요. 나경원 의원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재판 지연은 민주당 때문, 막말은 몰랐다. 체납은 위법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일관하고 있어요. 이런 태도가 계속되는 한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구 부 우리가 원하는 정치인의 모습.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 우리가 국회의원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완벽한 사람은 없겠지만 최소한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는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요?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자리라는 자각이 있어야 해요. 권력을 가진 만큼 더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하고요. 하지만 나경원 의원에게서는 이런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워요. 오히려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어요. 진정성 있는 소통. 정치인에게는 진정성 있는 소통 능력도 필요해요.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실수했을 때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알아야 해요. 하지만 나경원 의원은 어떤가요? 비판을 받으면 방어적으로 나오거나 다른 사람 탓만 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이런 태도로는 국민들과의 신뢰관계를 쌓을 수 없어요. 정치에 대한 불신만 더욱 키울 뿐이죠. 마무리, 우리가 해야 할 일. 여러분, 오늘 나경원 의원의 여러 논란들을 살펴봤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 사람의 문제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구조적인 문제들이 많이 보이죠. 권위주의, 책임 회피, 기득권 의식, 국민 무시 등등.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려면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해요. 선거에서는 꼼꼼히 따져보고 투표해야 하고 평상시에도 정치인들의 행동을 지켜봐야 해요. 정치는 정치인들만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삶과 직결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무관심하지 말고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전한 토론은 언제나 환영합니다.